레볼루셔너리가 상당히 유리해요. 오, 위치도 파악됐고 센터에서 공동현.
아, 일단 놓쳤고요. 이거는 김동민!
와! 오늘 김동민 선수 컨디션 상당히 좋아요.
네.
좋은데요.
국내 서든어택 top5 sniper 한번 뽑아봐라 하면 절대 빠지지 않는
네.
그렇죠.
선수 중에 한 명이긴 한데, 와, 근데 지금은 그중 와,
오, 말씀하자마자 저 이제 넘버원인가 약간 지금
네.
네.
어필해주고 있어요.
상민이 형이 내 얘기하나?
<laughs> 자, 아직 몰라요.
아, 근데 이거 레드가 완전 유리해졌죠, 이렇게 되면.
그렇죠. 너무 넓어요 지금 위치
네네.
올라가야 되는데 봤어요.
자체가. 자, 일단
브리핑 됐고요.
봤어요.
브리핑 되면 김리한 선수는 일단 효명.
자, 김리환은요? 김리환은요?
와, 와, 이거
김지훈!
오, 이거
김지훈 큰 거 해줬어요.
자, 15초.
빨리. 이거 와!
한 명!
자, 위치 알죠?
와!
두 명!
이야!
김리환! 네, 3kill까지 올려주면서 이거는요!
오, 이거까지 한번. 와! 글쎄요.
안 풀렸나요?
풀렸나? 오, 와!
이거는요! 와!
와!
4kill, 4kill, 4kill.
한 번 더!
와!
와!
김지호 all kill!
All kill! 오, 이건 플레이 정도가 좀 심하게 풀렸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1세트 끝나고 키보드 마우스
와.
아, 바꿨나?
장비 바꿨어요. 예, 바꿨어요.
바꿨거나 뭐, 예.
예.
아, 약간 이건 내 길이 아니다라고 생각하거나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했겠죠.
네. <laughs> 그렇죠.
설치가 되면 이거 조금 어려워질 수도 있고.
와, 낙사 이거!
자, 그래도 천건우.
천거루!
낙사가!
와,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지면은, 이거, 천거루 이거 지면은, 어허. 근데 이거 스노우볼!
와, 이거 세이브 줄.
아, 이거 스노우볼 세게 굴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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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선 4강의 두 번째 매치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어요. 자, 첫 번째 세트 맵은 네.
지금 약간 뭐 이경호 선수가 뭐 단소를 잠깐 불고 시작한 것 같아요.
아, 그러게요.
예.
방송 들었나요?
네.
따다다다다 약간 들었습니다.
아.
네.
앞서도 언급해드린 것, 지금 이제 내 체력으로는 좀 힘들겠다.
<laughs> 이거 이경호.
자, 일단은 해제 들어갑니다. 해제 들어갑니다. 타!
아!
이경우가 좋아요, 지금.
이거 발 앞에. 오, 이거.
근데 이 경우에 유리하죠, 이거는.
딱, 딱.
네.
설마?
오, 총알이 없어요.
설마?
총알 없어요.
시간.
아!
야,
단소 보네요.
단소 불었어요.
예. 와, 선수들 수준이 정말 대박이네요, 양 팀이.
자, 이것도!
야!
김동민!
자, 이거 김리한 선수 이 백업도 상당히 중요한데 뒤로 또 돌아와요.
자, 그래도 김지훈이 하나
언더. 자, 이거
판단 좋아요, 판단 좋아요.
해줬고요.
판단 좋았어요.
자, 설대 쪽에 김동민을 모른, 아!
김리환! 김리환! 오, 이거 위험해요.
관계 탄 걸 봤는데 지금 본 걸 몰라요.
네. 이거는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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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건우까지!
오, 지금 강병호.
조금 빠른데요.
이야!
여기서!
아! 자, 이런 야!
둘, 셋!
와! 야, 4kill 했어요,
와!
4kill 했어요? 다 했어요, 다 했어요.
4kill!
오, 이거는
전경훈!
분위기가 워낙에 좋으면 분위기에 취해서 나도 모르게 나가서 죽는 상황.
맞아요.
이거 문대경 칼파.
이거는
아니 심지어 기칼이야.
<laughs>
야, 이거 언짢죠.
예. 조한빈.
그러니까 많은 자리인데 저 자리에서 보통 다, 야, 조합이
조한빈! 조한빈!
아, 조한빈!
아, 한 명만 끊었어요.
아,
자, 이러면 김동민 해줘야 되거든요.
아, 김동민의 위치를 소리가 들리는 자리라 이거 김동민이 굳이 나갈 필요는 없거든요.
자, 기다립니다.
그렇죠. 기다리고 있으면 되죠.
네네.
기다립니다.
예, 붙었고.
백업을 하나.
와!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와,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요.
오! 자, 이러면 시간만 끌면 되죠.
야! 아, 김동민 역시 영리해요.
김동민.
영리해요. 잡혀도 돼요, 이거는. 아, 영리.
와!
아, 이게 김동민이 이래서 괜히 갓동민이 아니에요.
이야.
함태호 위치 체크 잘했어요.
자, 설대 안쪽까지.
잘했어요. 잘했어요.
네.
이거 빠르게 들어가는 판단은 상당히 좋았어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자, 나머지 선수들이 일단은 백업을 시작을 했고요.
네.
자, 설치 완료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이거 만약에 익수가 가져가서 동점 만들면 이거는 함태호 선수의 빠른 판단이에요.
네.
덕분이에요.
이거
이거 함태호 선수 빠른 판단 너무 좋았거든요.
김동민 끊어내고 지금 뒤로 3명이 돌아오고 지금 샌드위치.
이 싸움.
아,
아,
아.
김리안 버텨야 돼요.
근데 이거를 함태호 혼자 남아서 위치 알아요, 위치 알아요.
버텨. 와!
자, 일단 한 명.
자, 그리고
함태호가 이거 집착해야 됩니다.
와요.
집착해야 됩니다.
와요.
와, 1대1, 12초, 11초.
와! 야!
와!
와,
와!
와!
야!
함태호!
아니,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함태호가 문 열고 함태호가
예!
다 했어요.
문 닫았어요.
문 닫았어요.
야!
야.
와.